누가를 꿈꾸는 아이들 대표간사 이영진입니다. 향후 누꿈아 비전을 나누고자 이렇게 영상을 통해 인사를 드립니다. 누가를 꿈꾸는 아이들은 의료계를 통한 열방을 치유하는 거룩한 꿈을 꾸는 사람들이 모여 2001년에 시작되었습니다. 한 알의 밀알이 심겨지듯 우리의 작은 꿈이 심겨졌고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많은 열매를 맺게 하셨습니다. 10대와 대학생들과 그 꿈을 나누기 위해 매해 전국 수련회를 열었고 올해 15회에 이르렀습니다. 수련회에 머무르지 않고 우리는 해외 단기 선교로 그 꿈을 이어나갔고 올해 6번째 거룩한 발걸음을 이어갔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마음을 곡으로 만들어 함께 예배하였고 두 번의 정규 앨범 제작으로 그 마음을 나누었습니다. 공동체를 위한 공간을 위해 기도하였을 때 놀라운 공간을 주셨고 우린 그곳을 피난처 베셀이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바로 이곳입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매월 정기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콘서트, 세미나, 강의 등 복합문화 공간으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꿈으로 시작하였습니다. 열방을 치유하는 거룩한 꿈을 꾸게 하신 하나님은 의료계를 넘어 다양한 영역으로 우리를 인도하셨습니다. 다양한 달란트를 가진 이들을 보내주셨고 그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게 하셨습니다. 기존의 사역과 함께 컨텐츠 사역, 문화사역, 구제사역, 어린이 사역, 건축사역 등 다양한 영역에서 부르심을 주셨고 우리는 그 첫걸음을 떼고 있습니다. 다양한 영역을 통해 열방을 치유하는 거룩한 꿈을 이어나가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공동체 이름을 가지게 되었는데 그것은 Team Luke입니다. Team Luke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각자의 영역에서 사역을 진행하게 됩니다. 전국 수련회는 Team Luke 미션 캠프 TLMC로 진행됩니다. 해외 단기 의료 선교는 Team Luke Acts의 이름을 가지게 됩니다. 음반 사역은 Team Luke Music으로 명명합니다. 예배 및 컨텐츠 사역은 Team Luke Worship and Creatives의 이름을 가지게 됩니다. 페이스북과 유튜브에 채널이 오픈되었습니다. 구독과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사진 및 영상은 Team Luke 미디어, 구제 사역은 Team Luke With로 명명합니다. 건축 선교 영역은 Team Luke 텍톤으로 이름 지었습니다. Team Luke 텍톤의 첫 번째 프로젝트는 누꿈아 선교센터를 건립하는 것입니다. 이곳은 수련회, 예배 등 누꾸마의 사역뿐만 아니라 선교 훈련의 거점이 될 것입니다. 현재 팀을 조직하여 구체적인 그림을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다양한 영역들에서 우리는 꿈을 꾸며 각자의 받은 달란트를 가지고 또 다른 달란트를 남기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그 결과는 아무도 모릅니다. 단지 우리는 우리에게 처음 주신 마음, 열방을 치유하는 거룩한 꿈, 그 꿈을 붙들고 나갈 뿐입니다. 각자의 처소에서 각자의 달란트로 열방을 치유하는 거룩한 꿈을 꾸는 사람은 바로 당신입니다.